우리가 잘 아는 고사성어 중에 맹모삼천지교라 하는 말이 있어요. 맹자의 어머니가 이사를 갔는데 이 묘지 근처에 이사를 갔어요. 그랬더니 이 맹자가, 어린 맹자가 노는 게 늘 곡하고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장례 지내는 거, 그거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사를 간 게 시장터 쪽으로 이사를 갔더니 이제 맹자가, 어린 맹자가 그 노는 모습이 늘 얼마요 그러고 장사하는 그런 흉내를 내고, 그래서 서당 근처로 옮겼더니 그제서야 이제 예를 배우고 글 읽는 거를 연습을 하고 그러더라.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자라느냐, 이 상황에 영향을 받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일컫는 말이 맹모삼천지교라고 하는 그런 말이지요. 근데 우리가 영향을 받을 때 사실은 그 영향 받는 것 중에서도 이 눈으로 보는 것, 그것에 대한 영향을 참 많이 받아요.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한번 보는 게 낫다는 거예요. 자녀 교육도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가정교육이거든요. 가정에서 부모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는가, 이것을 늘 눈으로 보면서 자녀들의 인성이 형성이 되고 인격이 만들어지고 그러는 거죠. 이게 보면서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근데 요즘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보면 우리 주변에 이렇게 눈에 띄는 그런 우리가 봐야 되는 그런 것들이 참 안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 핸드폰이라고 하는 게 참 요물단지 같은 거예요. 그죠? 이 핸드폰을 이렇게 한번 보다 보면은 끝도 없어요. 그냥 시간이 얼마나 흘러가는지, 몇 시간이 그냥 훌쩍 지나가고 나면 도대체 이, 이 핸드폰 보면서, 근데 그 핸드폰 안에 내용이 유익한 것보다 무익한 것들도 참 많거든요. 우리가 시간이 많다 그러면 뭐 얼마든지 봐라, 시간이 아직 많으니까 그거 실컷 보고 또 다른 일 할 일 있으면 또 실컷 하면 된다 이러겠지만, 우리의 인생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제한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잘못된 곳에 시간을 허비하면 그만큼 내 남은 시간은 줄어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볼 때, 뭔가를 볼 때 보는 거 가려서 봐야 되고 듣는 것도 가려서 들어야 되고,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보고 싶은 거 보고 듣고 싶은 거 듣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이 무익하다고 생각이 되면 보고 싶어도 그거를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 읽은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롯의 아내가 소돔성이 멸망할 때 하나님이 돌아보지 말라 그랬는데 그게 미련이 남아가지고 그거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다, 그 얘기예요. 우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니 그 뒤 좀 돌아본 게 그게 뭐 그렇게 큰 죄라고 소돔, 소금 기둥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가, 이게 그렇게 잘못된 일인가, 뭐 이런 의문을 우리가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참 큰 교훈이 있습니다. 세 가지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이 교훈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인생을 보다 귀하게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째는 세상 일, 지나간 일에 미련을 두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일이나 지나간 일에 미련을 두지 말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 세상적인 것에 집착하고 지나간 일에 대해서 미련을 두는 경우가 참 많단 말이에요. 뭔가 내가 놓친 것이 있으면 아쉬워하고 뭔가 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안 되는 것 보면은 막 안타깝고 거기에 집착을 하게 되고 밤잠을 못 자고 이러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런 세상적인 거에 대해서 아쉬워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런 것에 집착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롯의 아내는 도대체 왜 망해가는 소돔성을 향해서 무슨 미련이 있어서 그걸 돌아봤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다니면서 재산도 많이 모았어요. 그러니까 소돔성에서 자리도 잡고 재물도 있었고 부자였어요. 소유한 재물도 많이 있는데다가 또 이웃들 친하게 지내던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그동안 살던 자신의 삶의 터전인데 이것을 그냥 급하게 그 소돔성을 빠져나오다 보니까 모든 것을 다 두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운 것이 많죠. 당연히 미련이 남겠죠. 그래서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이 소돔성의 멸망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있는데, 그럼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서 소유한 그 모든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도 언젠가 다 무너지고 다 놓고 떠나야 될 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뭔가 놓치고 뭔가 잃어버리는 것이 있으면 아쉽고 미련이 남고 그러지만 사실은 그것이 그렇게 미련을 가지고 바라봐야 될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 일이나 과거에 매이기보다는 미래지향적인 새로운 삶을 추구하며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뒤를 돌아보니까 뭐가 보입니까? 예수 믿기 전에 죄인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살 때는 세상적으로 경쟁하면서 남들보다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그러고, 하나라도 더 가지면 기쁘고, 남들보다 하나라도 덜 가지게 되면 그것이 슬프고, 뭔가 이 내가 소유하는 것으로 인해서 일희일비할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그렇게 뭐 아쉽고 그렇게 안타까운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들보다 내가 조금 더 앞서면 그것이 기쁨이 되고 좀 처지면 슬픔이 되고, 왜 그래야 되느냐 이 말이죠. 그게 정말 중요한 것이냐 질문을 하게 될 때 그것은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예수 믿고 어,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는 거예요. 이 지나간 거 뭐 바라보고 그거 붙잡고 있으려고 그러고 그거 아쉬워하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죠. 과거에 얽매이지 마라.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다. 미래를 바라봐라. 이런 얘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과거에 아픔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슬픔, 괴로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만 그런 거 다 떨쳐버리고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지나고 보니면 뭐 그렇게 아쉬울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 자리까지 살아오면서 돌아볼 때 여러 가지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아쉬운 일도 있고 미련이 남는 부분들도 있지만 그건 그냥 과거의 추억으로 남겨두고 그건 그냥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그거 붙잡고 있어봐야 좋을 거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원수 진 사람, 그 원수 진 거 꽁해가지고 그 원수 그거 내가 붙잡고 있어봐야 내 속만 상하는 거지요. 여러분, 쓰레기가 있으면 빨리빨리 쓰레기통에다 버려야지 그거 내 손에 아깝다고 쥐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냄새만 나고 악취만 나고 괴로운 거란 말이에요. 지나고 보니까 내가 지금 오늘 이날까지 살면서 건강하기만 해도 이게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단순한 말씀 같아도 진리가 이 말씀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보세요. 요즘에 세상의 화두가 되는 것은 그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입니다. 왜 싸웁니까? 왜 무고한 피를 흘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죽어야 되는 것입니까? 왜 그들은 그렇게 원수가 돼가지고 서로 어, 진멸하겠다 그러고 서로 저렇게 원수가 돼서 싸우는 그 모습이 어떤 이유를 갖다 붙여도 그것은 설명이 될 수 없는 일이란 말이죠. 왜 싸웁니까? 과거에 매여 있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과거부터 원수였기 때문에 앞으로도 원수여야만 한다. 과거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 관계를 새롭게 청산하지 않는 한 평화는 이루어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지요. 지금 당장 무슨 뭐 세계 열강의 중재로 말미암아 휴전이 된다고 해도 그것이 진짜 평화냐? 아니란 말이에요. 또 언젠가 또 터질 일이지요. 관계가 새롭게 형성이 되기 전에는 원수라고 하는 그 과거에 얽매여서 계속해서 싸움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한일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많은 고초를 당했어요. 어떻게 보면 분하고 억울해요. 왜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언제까지 원수 맺고 살 것이냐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요즘 태어나는 일본의 젊은이들, 그들은 자신의 조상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을 보면 매일 미안하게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인가? 어찌 보면 우리는 당연히 그래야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서는 앞으로도 그렇고 미래에도 영원히 관계는 개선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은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고 너무 쉽게 말씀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희 외조부도 독립운동 하셨어요. 그래서 고난을 당하시기도 하고 그러셨어요. 저희 아버님도 때로 억울한 일도 당하셨고, 그러니 세상적으로 돌아보면 원수 같은 사람도 많아요.
그런데 그거 원수라고 생각하고 꽁해가지고 그 사람을 향해서 미움과 이런 것들을 내 가슴속에 쌓아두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내 삶에 또 내 후손들의 삶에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어느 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나니까 우리 가정에 몹쓸 짓 한 사람, 정말 원수같이 생각해야 되는 사람, 이 사람들이 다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들도 용서하시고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받게 해 주시옵소서. 이 진심으로 드리는 기도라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면 제 마음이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유한 자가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변을 돌아보니까 이 사람도 원수고 너도 이랬으니 원수고 너도 과거에 저랬으니 원수고, 그러고 돌아보면 다 원수예요. 그러면 저를 찾아와가지고 목사님, 왜 내 주변에는 이렇게 원수가 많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악해서 원수가 많은 게 아니라 내가 원수라고 하는 관계를 그렇게 맺어놨기 때문에 원수가 많은 거 아니냐 말이에요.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원수를 원수로 여겨라 그러지 않잖아요. 원수 사랑하라는 거예요. 용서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도 용서하며 살아라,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잖아요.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내가 과거에 붙잡고 있던 그런 관계를 청산해버리고 나니까 내 마음이 쉼을 얻는단 말이에요. 내 마음이 기쁜 거죠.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내 주변에 보니까 원수는 없고 다 이웃들만 있어요. 내 인생이 축복받은 인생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소돔성에 대한 미련 때문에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 이 모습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의 모습이 오늘 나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가 과거에 매여서 조금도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과거를 쳐다보면서 저 원수 내가 잘 되나 두고 보자, 이런 미움과 원망과 그런 것을 보고 그 자리에 내가 가만히 내 변화되지 않는 모습으로 있다 그러면 그 모습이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의 모습하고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광주에 아픔이 있었죠. 민주화 그 운동을 하던 그 시절에 굉장히 많은 아픔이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한 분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 중에 어떤 분들은 그 보상을 받기 위해서 벌써 사십삼 년 전 일인데, 예? 그거 보상을 위해서 사십삼 년 동안을 쫓아다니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만나 이십여 년 전에 만나서 그러지 말고 당신의 미래를 살아야 된다. 그 보상이 그까짓 게 뭐라고 그렇게 자기의 인생을 허비하느냐. 근데 포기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사십삼 년이 흘렀잖아요. 인생 다 흘러가서 지금 아프단 말이에요. 지금에 와서 그 보상을 받은들 뭐 하겠습니까? 사실 그 보상이 중요합니까? 내 흘러간 사십삼 년의 인생이 중요합니까?
오늘 우리 성도님들 과거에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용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그 사람을 위한 용서가 아니라 내가 살기 위한 용서라는 거예요. 나를 위한 거, 내가 축복받는 길은 바로 거기 있다는 거예요. 과거의 슬픔과 고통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더 이상 거기에 매여 있지 말고 놓아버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럴 수 있는 이유, 우리가 그래야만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미래가 과거보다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과거에 얽매여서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과거도 억울한데 미래도 망치겠다는 얘기와 별로 다르지 않은 얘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성도님들 과거의 아픔과 슬픔과 원한 관계와 모든 것이 있으면 그냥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흘러간 것은 흘러간 대로 내버려 두시란 말이에요. 그거 그냥 그랬구나, 그게 인생이로구나. 그렇지만 나는 그런 아픔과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나는 거기에 매이지 않고 미래를 향해서 또 도전하며 나아간다. 그리고 또 미래를 바라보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소금 기둥 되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신뢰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신뢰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는 살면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참 많단 말이에요. 서로 사랑하라, 다 알죠. 그런데 사랑 못하고 살아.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 그건 기독교의 가르침일 뿐. 용서하라, 맞는 말씀이지만 그것도 나랑 상관없는 말씀. 이게 다 가볍게 여기는 행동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롯에게 말씀하셨어요. 뒤를 돌아보지 말아라. 근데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죄라고? 난 궁금하니까 돌아볼래. 그리고 돌아봤단 말이에요. 사실 뭐, 뭐 뒤 좀 돌아본다고 무슨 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 우리의 생각이죠. 그런데 결국 뒤를 돌아보는, 내 생각에 의지해서 뒤를 돌아보는 그 일로 인해서 롯의 아내가 어떻게 되느냐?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경에 있는 교훈의 말씀도 잠언서에 있는 말씀도 내 마음을 다스려라, 우리의 생각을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왜? 내 생각이 결국 내 운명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내 미래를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그것이 내 미래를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생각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크게 실수하는 대목이 바로 이 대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 생각, 내 판단, 내 가치관, 내 기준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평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면서 이거는 뭐 그냥 하는 얘기다, 이건 안 받아들여도 된다, 이 말씀은 좀 중요한 것 같지만 그래 이것도 뭐 어려우니까 하지 말자, 이렇게 잘라내고 저렇게 잘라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내 생각을 가지고 이 좁은 소견을 가지고 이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이 생각을 가지고 판단해 버릴 때가 얼마나 많으냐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를 못하고 그저 내 생각대로, 내 옳은 대로, 내 소견대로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사는 인생 속에 어떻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을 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베푸시는 기적을 어떻게 경험할 수가 있겠느냐 말이죠. 오늘 우리가 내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이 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읽을 때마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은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 충돌이 일어날 때 우리는 내 생각을 겸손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라버리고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결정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으십니까? 왜 하나님은 내 삶에 이렇게 어려움을 주셔야 되는 것입니까? 우린 그렇게 얘기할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롯의 아내가 바로 그 실수를 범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뒤 좀 돌아본다고 그게 뭐가 그렇게 대수야? 하나님의 말씀은요, 작은 말씀 하나라도 우리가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롯의 사위들이 있었어요. 사위가 될 사람들이에요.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니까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어떻게 했어요? 농담으로 여겼더라. 농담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지 마세요. 그냥 귀찮은 말씀, 그냥 지루한 말씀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기준이 뭡니까? 교회 열심히 나오면 잘하는 거고 열심히 안 나오면 못하는 것입니까? 뭐 그렇게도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신앙생활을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귀하게 여기느냐 가볍게 여기느냐, 거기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축복과 저주의 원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거기에 달려 있다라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시편 일 편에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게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시작을 해요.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이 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 그의 율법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신명기에서 모세가 그 출애굽 이 세대들을 모아놓고 신신당부하면서 축복과 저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너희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예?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너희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모든 것이 복을 받는 비결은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라는 거예요. 저주 어떨 때 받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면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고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고 하는 일마다 저주가 임할 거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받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성경의 모든 기적 이야기도 보세요. 말도 안 되는 얘기처럼 들리지만 그 말씀에 실천하고 순종하게 될 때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일어나는 것이지 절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시되 이 말씀을 그냥 그런 말씀 이렇게 받아들이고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의 기도는 절대로 헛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절대로 헛되지 않아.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명심해야 될 말씀이 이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이렇게 됐어요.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그러니까 이 롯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앞장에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천사들이 소돔성을 멸하러 가는 그 천사들을 바라보면서 간청을 하거든요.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더라도 그들을 멸하시겠습니까? 사십 명이면 멸하시겠습니까? 삼십 명이면 멸하시겠습니까? 이십 명이면 열 명이면 멸하시겠습니까? 끝까지 간청을 한단 말이에요. 이거를 우리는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을 망하지 않도록 중보기도하는 그 아브라함의 기도. 그 오늘 이십구 절 말씀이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하실 때 아브라함의 기도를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롯과 그 딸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볼 때 오늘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는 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잖아요. 기도하시지요? 자녀를 생각하면 뭐 어떤 자녀든지 자녀를 생각하면 지금 잘 나가는 자녀를 할지라도 안쓰러워요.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고 신앙생활 잘했으면 좋겠고, 자녀에 대한 부모의 마음은 늘 안쓰러울 수밖에 없어요. 안쓰럽고 안타깝고 그러면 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그런 부모의 마음, 그 그냥 마음으로만 가지고 있지 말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자녀를 주님 손에 맡깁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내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을 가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 가운데로 걷는 우리 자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런 기도들을 우리가 올려드리는데, 그런 기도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지금 당장 듣지 않으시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런 기도는 결코 헛된 기도로 끝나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아브라함의 기도로 말미암아 롯과 그 가족이 살은 것처럼 오늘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과 자녀가 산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어거스틴은 사도 바울 이후에 가장 큰 신학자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서양 신학의 그 어떤 근간을 마련한 사람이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어거스틴이 젊었을 때 방탕했어요. 육체의 쾌락을 쫓아서 살고 회의주의에 빠져서 살고 머리는 좋은데 그냥 마니교 이단에 빠져서 살고 자기의 즐거움만을 추구하고 사는 거예요. 그 어머니가 얼마나 괴롭겠어요. 이 어머니 모니카가 늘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어거스틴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암브로시우스라고 하는 그, 그분도 대단한 신학자이고 교회 지도자인데 그분을 찾아가 가지고 그 아들의 문제를 상담을 하니까 그 암브로시우스 하는 얘기가 기도로 키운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이게 힘을 내서 계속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거스틴이 어느 날 그렇게 그냥 육체의 쾌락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살다가, 여러분 그렇게 살아본 사람은, 저는 그렇게 안 살아봐서 몰라요. 근데 그렇게 살아본 사람은요, 시간이 지나면 회의를 느낀단 말이에요. 안 살아봐도 알겠더라고 저는. 그게, 그게 좋겠습니까? 어느 순간인가 이게 맞나? 이렇게 사는 게 옳은가? 그런 회의감이 들지 않겠어요? 어거스틴도 어느 날 때가 되니까 그런 회의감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사는 게 옳은가? 이게 뭔가? 인생이라는 게 이게 뭔가? 인간의 존엄성, 인간의 가치, 이런 거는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온 바에 의하면 그런 존엄성과 가치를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가 어떤 규율을 만들어 놓고 그 규율 안에서 바르게 살아가려고 할 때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내 하고 싶은 대로 망나니처럼 그렇게 세상에서 원하는 대로 그렇게 막 살아보세요. 어느 순간인가 자존감이라고 하는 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저 길거리에 있는 저 동물들하고 뭐가 다른가? 자괴감이 드는 거예요. 어거스틴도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어거스틴도 그런 마음이 들어요. 회의 가운데 빠진 거예요. 하나님이 다 부르시는 거죠. 때가 되면 부르시는 과정이 그래요. 근데 담장 밖에서 아이들이 노랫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집어서 읽어라, 집어서 읽어라. 그래서 성경을 집어가지고 성경책을 딱 폈더니 로마서 십삼 장 말씀이 탁 나오는 거예요. 집어서 이렇게. 가끔가다 이 집어서 이렇게 펼쳐보세요. 예? 집어서 읽어라 그러니까 딱 펼쳤는데 어쩌면 그렇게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탁 나오는데 거기를 어떻게 또 많은 데도 있는데 거기가 눈에 들어와서 읽었어요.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십삼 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여태까지 자기가 육신의 일을 도모하고 살아왔는데 하지 말라. 이 말씀이 들어오니까 그 순간에 깨어져 버린 거예요. 회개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완전히 돌아서는 회심의 은혜가 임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어느 순간인가 이 말씀이 평소에는 그렇게 졸립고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지루하게만 느껴지던 이 말씀이 어느 순간인가 살아가지고 내 마음을 때린단 말이에요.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도 그렇잖아요. 찬송가 가사가 내 마음을 때릴 때가 있잖아요. 목사님의 기도 소리가 내 마음을 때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들으면서 깨어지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깨어지는 거예요. 돌아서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영어 강사 정철이라고 하는 분, 예? 저희 때는 뭐 그분이 최고였잖아요. 정철의 영어 그러면 뭐 그거 뭐 책 안 붙잡고 있었던 사람 없을 만큼 다. 근데 이분의 간증을 듣는데 이분이 이분 강의를 듣는데 강의 중에도 영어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막 하나님을 소개를 하고 영어 성경으로 강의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이분이 언제부터 이렇게 신앙이 좋으셨나? 근데 어느 순간 어느 날 간증하는 걸 들으니까 이분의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이제는 의식이 없어졌어요. 근데 의식이 없는 중에도 기도를 하고 계시는 어머니를 보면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평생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의 그 모습, 지금 의식이 없는 중에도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충격을 받고 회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영어 강의를 하면서도 영어 성경을 가지고 강의를 하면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아브라함의 기도로 인하여 롯과 그의 두 딸이 멸망당하는 소돔성에서 구원을 받았듯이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형통케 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드려지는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 소돔성의 이야기, 뒤를 돌아봐서 소금 기둥이 됐던 이 롯의 아내의 이야기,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과거나 지나간 일, 분한 일, 억울한 일, 원수 맺은 일, 이런 거에 얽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거 돌아볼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오직 앞에 있는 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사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의 삶 속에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늘 감사와 찬송하며 세상을 이기는 멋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늘 만나면 과거 얘기하지 말고 우리 미래를 얘기하자. 새로운 관계를 이야기하자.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돌보시고 은혜 베푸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이 소돔성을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의 모습이 오늘 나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미래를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억울한 일들 다 내려놓게 하시고 원수진 것들 다 주님 내려놓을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일에 미련이 남는 거 주님 이제 다 뒤로 하고 앞에 놓여있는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